여러분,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히 지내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동은의 가족들과 가정에 주님의 평강과 기쁨과 또 감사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생활을 하면서 혹시 내 말과 그 행동의 실수로 어려움을 겪은 일은 있습니까? 우리는 때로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헤아리지 못하고 내 기분에 골몰되어서 불편스러운 그 말과 그 행동을 나도 모르게 표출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되는데 이러한 것을 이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된 사람입니다. 사람은 됨으로 형성됩니다. 이따금씩 저 사람 참 된 사람이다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의 그 됨됨이를 무엇으로 우리가 평가할 수 있겠습니까? 말과 행동의 품위와 언행일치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답게 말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믿음으로 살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 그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믿음을 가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살면서 겪어야 하는 현실적인 그러한 괴리감이 너무 큰 것이 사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은 믿음을 가지고 믿음대로 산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신앙적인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세상 사람들과 동일시할 수 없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우리 믿는 사람들의 그 말과 행동은 언제나 도마 위에 오르곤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말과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그 말의 그 무게는 다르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 신앙인의 언행은 분명히 세상 사람들과는 무엇인가 달라야 하지만 언행 일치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에서는 아무리 강조해도 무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쉽게 내뱉는 말 한마디, 가볍게 한 행동 하나 때문에 후회를 하거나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자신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이 사울을 오히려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음을 사울에게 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이 도망을 다니다가 그 엔게디라고 하는 곳에 간 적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사울에게 다윗이 엔게디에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어서 사울이 3,000명이나 되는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잡기 위해서 엔게디에 왔습니다. 근데 엔게디에 온 사울은 이 볼일을 보기 위해서 어느 굴에 들어갔는데 그 굴 깊숙이에 다윗과 그의 일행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이 같은 사실을 모르고 볼일을 보고 있을 때 이 다윗은 사울을 죽일 기회를 얻었지만 사울의 겉 옷자락만 살며시 뱄습니다. 많은 군사까지 동원해서 자신을 죽이려고 혈안되어 있는 사울을 제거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다윗은 사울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이 같은 사실에서 참 신앙인의 인격의 모델을 다윗에게서 볼 수 있다라고 여겨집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 신앙인들의 언행에는 예의가 있어야 됩니다. 예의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되는 그러한 존경심의 표현입니다. 또한 삼가해야 할 말과 몸가짐, 이것이 예의이고 인격입니다. 다윗의 언행은 언제나 이것이 기본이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8절을 보세요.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자신을 죽이려고 혈안되어 있는 사울에게 다윗은 예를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역전될 수 있는 그 기회였지만 신하로서 왕에게 절을 하며 예를 갖춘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보면 사울을 향해선 내 주 왕이여, 내 주 왕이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엎드려 절합니다. 또한 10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원수와 다를 바 없지만 그럼에도 내 주 왕이여 하며 절을 하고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워주신 그 권위에 복종하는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윗의 언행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순종하는 태도였습니다. 인간 사울로만 본다고 하면 그의 생명을 해했을 것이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이라고 하는 사실을 마음에 두었기 때문에 사울에 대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소관이라고 그렇게 여겼던 것이죠. 사람을 정죄하는 것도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임을 다윗이 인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참 신앙인이라고 하면 이와 같은 것이 기본이 된 예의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말과 행동을 하나님 계시지 않는 것처럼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말과 행동을 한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된 사람이라고 평가하는 것은 말과 행동에 달려있는 것이고 이것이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말과 행동에 예를 갖춘 사람을 우리는 참 괜찮은 사람이다, 된 사람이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 조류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비둘기는 그 어미가 나뭇가지에 앉게 되면 그 새끼는 그 어미 옆에 앉는 것이 아니라 그 아래 나뭇가지에 앉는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조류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민물인 새도 예를 갖춘다. 뭐 예를 갖추기 위해서 그렇게 앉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미물인 새도 예를 갖춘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과 행동에 예의가 있어야 됩니다. 예의 있는 말과 행동이 그 사람의 인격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격이 외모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아무리 잘 갖춰 입고 꾸몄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인격을 대변해 주는 것은 아니다. 물론 옷이 날개라고 하는 말도 있지요. 그건 보기 좋을 뿐이지 그것이 인격을 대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담겨져 있는 것이 말이 되어서 입을 통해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듣게 되면 그 사람의 그 내면과 인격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입에서 나오는 말이 마음의 모습을 만들기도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람의 언어, 그 사람의 행동, 그것은 그 사람의 인격을 대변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들로서, 그리스도인들로서 예절 사회를 만드는 데 앞장서야 할 그러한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참 신앙인의 언행은 하나님의 판단을 근본으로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보세요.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에게 정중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이 어찌 들으시나이까? 다윗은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믿는 그 사울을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에서는 굴에서 당신을 죽일 기회가 왔을 때 어떤 사람들은 당신을 죽이자고 했지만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없었던 이유는 당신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았기 때문에 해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11절에서는 당신이 나를 죽이려고 찾아다녔지만 오히려 내게 당신을 죽일 기회가 왔어도 죽이지 않았으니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또 12절 보세요. 나와 당신 사이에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이기 때문에 내 손으로 왕을 해하지 않겠다 말합니다. 13절에서는 악은 악인에게서 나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판단을 의지할 뿐 당신에 대해서 악한 행동을 하지 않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14절에 보게 되면 다윗은 자신이 죽은 개와 같고 벼룩 같은 존재로 자신을 낮추고 상대인 그 사울을 높이고 있어요. 15절에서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재판장이 되셔서 사울의 언행이나 다윗의 언행 모두 다 판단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신앙에서 나온 그 언행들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인간의 모든 말과 행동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이라고 다윗은 그렇게 믿었고 그것을 지금 사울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이 모든 언행의 중심은 믿음에서 나오는 예의가 기본이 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그 신앙 정신은 위대한 큰 그 삶을 만들어냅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고 옷자락만 벤 것은 사울을 죽이는 그러한 능력보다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용서의 능력이었습니다. 그것은 상황에 따라서 자신의 힘을 과시해서 상대방을 꺾는 세속적인 힘이 아니라 자신의 힘을 절제할 수 있는 위대한 절제의 능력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보게 되면 다윗은 참으로 위대한 사람이에요. 참으로 큰 사람입니다. 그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절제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겠는가? 자기를 죽이려고 3,000명이나 군사를 이끌고 온 사람인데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어떻게 그 절제할 수 있나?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절제의 욕망입니다. 절제된 언어가 필요합니다. 절제된 행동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절제된 욕망, 절제된 언어, 절제된 행동은 신앙의 덕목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에게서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 내용이 또 있어요. 사무엘하 16장에 보게 되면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다윗의 언행을 언급하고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의 아들인 압살롬이 아버지를 배반했어요. 반역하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인 이 다윗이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갑니다. 근데 쫓겨가는 그 다윗을 향해 가지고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을 쫓아오면서 욕을 하고 저주를 하고 돌까지 던집니다. 자, 이와 같은 상황을 다윗의 신하인 그 아비새라고 하는 사람이 보고 너무나 안타까워하지요. 보다 못해가지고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왜 저 죽음 개만도 못한 자가 왕을 저주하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제가 가서 저놈의 머리를 당장 베어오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자, 아들에게 쫓김당해요. 또 저주까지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아비새라고 하는 사람이 충성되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래, 목 베어와라. 보통 사람 같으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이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도 나를 죽이려고 하는 판인데 저 사람이야 말해 무엇하겠느냐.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 하면서 아비새를 진정시킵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신앙인의 언행입니다. 이사야 3장 10절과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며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니라. 여러분, 행위의 열매를 먹는다는 말이에요. 손으로 행한 대로 보응을 받는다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굳이 우리가 판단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말과 행동에 대해서 좋은 열매든지 나쁜 열매든지 맺게 하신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사야 말씀이나 이 갈라디아서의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언행에 대한 교훈이자 거룩한 법칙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거룩한 법칙을 어기고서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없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참 신앙인이라고 하면 이것을 두렵게 생각하고 지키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 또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진실된 신앙의 삶을 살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법칙과 같은 것을 염두에 두지 않고 말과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보면서 저 사람이 바로 진짜 신앙인인가 하는 의심이 생길 때가 있는 것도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내 인격을 대변해 주는 것 아닙니다. 직분이 그 사람의 품이나 인격을 드러내는 것 아니에요. 자, 그러나 그 직분에 합당한 말과 행동과 생각이 있어야 되는 것은 분명하죠. 직분에 걸맞는 말과 행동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에 먹칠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교회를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말 한마디, 그 사람의 행동 하나가 그 사람의 신앙 인격을 드러내는 것이고 그 사람의 됨됨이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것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명목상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다윗, 그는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은 사람입니다. 그가 왕이기 때문에, 왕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이에요. 그러기에 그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신앙적이었습니다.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신앙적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하면서 사울을 대신해서 다윗을 왕위에 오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이미테이션이라고 하는 말을 하지요. 모방이라고 하는 뜻이죠. 흉내낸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흉내낸다고 하는 것은 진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이미테이션, 뭐 속으로 우리가 뭐 가짜, 짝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만은, 그런데 여러분, 보석과 같은 그 이미테이션을 보게 되면 진짜보다 더 화려하고 정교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소위 짝퉁이라고 불리우는 그 물건들을 보게 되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가 없어요. 요즘에는 그 짝퉁도 A, B, C 뭐 이렇게 급을 나눈다고 하던데, 진짜 뭐 A급 같은 경우는 구별할 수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속고 속는 세상에 진짜 가짜 구별하기 힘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지 못하지만 누구는 압니까? 전문가는 알아요. 전문가는 알아. 아무리 정교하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화려하다고 할지라도 전문가의 눈을 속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구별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구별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이미테이션이 있어서는 안 된다. 신앙생활에 무슨 이미테이션, 짝퉁이 있느냐고 반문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또 말씀대로 신앙인의 인격을 제대로 갖추지 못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현실을 보면서 이미테이션의 신앙이 더 돋보이고 화려하게 보여지는 그러한 시대가 된 것은 아닌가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가짜가 진짜보다 더 교회 생활을 그럴듯하게 하면서 진짜를 밀어내는 그와 같은 일이 없도록 우리 자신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 지각을 가진 성도들은 이와 같은 안타까운 현실을 걱정하지만 여러분, 주님은 이 또한 사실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이죠. 마태복음 25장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하는 비유가 있잖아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진짜 가짜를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 비유의 말씀을 하면서 가라지, 즉 가짜, 가만두라고 말합니다. 가만둬라. 때가 되면 알곡과 죽정이는 분명히 구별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동가족 여러분, 참 신앙의 지표가 되는 신앙 인격, 그것은 바로 말입니다. 행동입니다. 오늘 다윗에게서 보듯이 저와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신앙적이기를 바랍니다. 신앙인의 예의를 지켜서 말과 행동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인 것이 드러날 수 있게 되길 바라고, 건강한 언어, 건강한 행동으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 18장 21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의 입과 또 행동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기도하며 저와 여러분이 하는 그런 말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그 인격, 우리의 신앙의 삶이 또 존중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